예도입니다. 존재의 숲에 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국민주권정부를 연 지 육 개월이 다 되어 가는데요. 이제 마침내 내부와 외부의 난이 진압되면서 이재명의 시대가 시작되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습니다. 철학자로서 볼 때 정말 천만다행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어제 이재명 대통령의 지지율 엠비에스 조사죠. 그죠? 육십일 퍼센트. 이제 정치 검찰들의 노만석을 중심으로 한 집단 행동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그런 시대가 됐죠. 새로운 시대, 이재명의 시대. 무, 무엇보다 이재명 대통령의 어떤 그 정치력이 정말 탁월하게 돋보이는 그런 육 개월 동안의 시간이었는데요. 과거에 민주당 대표 시절에도 사월 총선에서 레닌과 같은 조직력을 통한 정치력을 보여주었죠. 그죠? 이재명 대통령의 정치력은 무엇보다도 말이 앞서는 그런 정치력이 아니라 말보다는 실행 능력을 통하여 문제점들을 파악하고 그것을 해결해가는 그런 방식이죠. 아, 정말 레닌과 유사한 그런 특성을 갖고 있는데, 지난 육 개월 동안 더욱더 이재명 대통령이 어려운 장애물에 직면했던 이유는 내부로부터의 난인 거예요. 어? 김어준을 중심으로 한 이 문파 정치인 새끼들의 움직임, 그죠? 조국까지. 여기에 민주진보 진영의 스피커들과 자칭 지식인들이라고 하는 자들이 가담하면서 지금도 계속 움직이고 있죠. 그죠? 그러면서 이재명 정부를 흔들려고 했는데, 여기에 이재명 대통령의 정치력이 약화되었다면 섭정 비슷하게 되는 거예요. 섭정. 어? 김어준 같은 인간이 지령을 내리면 뉴스 공장에서 그죠? 어? 다스베이다 등등. 그러면 거기에 따르지 않으면 큰일 나는 그런 정치, 더러운 정치가 나타날 뻔했고, 외부로부터는 이 윤석열의 내란이 아직 진압되지 않았죠. 그리고 검찰개혁과 언론개혁, 이 둘의 합작품은 지금까지 대한민국의 모든 뉴스들을 잡아먹는, 특히 민주당이 정권을 잡았을 때 이들이 했던 그 개버릇이 그대로 나오는, 그죠? 검찰이 흘려주면 정치검찰들이 언론이 그대로 받아쓰는 이런 방식으로 대통령의 힘 빼기가 먹혔는데 이번엔 먹히지 않은 거야. 어? 이제 국민들이 아는 거죠. 그죠? 먹히지 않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 비유적으로 볼 때 검찰은 어린아이와 같은, 음? 앵앵거리면서 아, 뭔가를 흘리면, 그죠? 어머니인 언론이 그래 맞아, 네가 다 맞아, 너는 너무 이쁘고 귀여워 하면서 그대로 받아 쓰는 거야. 그럼 국민이 보고 대통령이나 어떤 민주당 쪽에, 그죠, 문제가 있는 것처럼 계속해서 담론에 담론을 생산하면서 지금까지 왔죠. 그죠? 검찰, 응? 정치검찰 새끼들 어린아이가 돼서 애 같은 짓을 계속해왔고, 엄마의 역할을 하면서 언론이, 그죠, 그 어린아이가 잘 뛰어놀 수 있도록 이데올로기적 장을 형성해 왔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 정치를 계속 정체시키고 더럽혀 왔어. 이런 방식이 통했고, 여기에 조선일보가 있죠. 그죠? 이번에도 조선일보가 역할을 엄청 했는데 안 먹히는 거야 이제. 어? 정말 정신 차려야 됩니다. 대한민국 언론, 레거시 언론들, 응? 이 자들의 어떤 정치질 때문에 정치검찰과 레거시 언론들의 합작품, 그죠? 이들에 의하여 대한민국 정치가 얼마나 후퇴하고 정체되어 있었느냐 말이야. 이게 이제 안 통하는 시대. 민주당과 대통령실 그리고 이재명 대통령까지, 그죠? 하나가 되어서 이제 이 정치 검찰들의 계략을 정확하게 파악하고 개혁에 돌입했죠. 그죠? 며칠 전에 김민석 총리는 내란에 가입한 공무원들을 찾아내서 거기에 합당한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라고 하면서 내란도 제대로 정리하고, 그죠? 개혁하려고 하는 의지도 보였는데, 외부적으로 이제 검찰과 정치검찰과 언론의 이 합작품을 통한 자칭 보수라고 하는 새끼들의 전략이 이제 먹히지 않는 시대가 된 거야. 어? 지지율 육십일 퍼센트가 나왔죠. 그죠? 아, 이젠 통하지 않는 시대. 내부적으로 김어준이가 문파 정치를 가지고 오면서, 아, 정말 이 내부에 나는 정말 더럽죠. 그죠? 이자가 한 짓이 촛불혁명을 말아쳐먹고 이번에 빛의 혁명까지도 문재인의 공적으로 삼고, 내란 때 문재인이가 한 게 있나 여러분? 어? 이재명 대통령이 유튜브를 켜면서, 그죠? 시민들을 독려해서 국회로 오게 했고, 담을 넘어가서 이 내란을 진압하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는데, 내란이 끝나고 나서 김어준이가 한 게 뭐예요? 아, 이자가 무당이라는 게 이런 거야. 시대착오적인 짓을 계속하는 거예요. 내란이 끝나고 나서 콘서트를 열었잖아. 거기에 문재인이가 마치 이 빛의 혁명의 주인공인 것처럼 형님 아우하면서 그 영상을 한번 보셔요. 정말 끔찍합니다. 기괴합니다. 정말. 이자가 국힘과 윤석열과 같은 악당을 향하여 하는 말이 기괴하다는 말을 잘 쓰잖아. 본인 역시 이들 못지않게 기괴한 짓을 합니다. 어?
그래서 혁명의 주인공이 마치 문재인인 것처럼 어? 그 콘서트의 주인공을 만들어 놨잖아. 그죠? 이런 짓을 하면서 조국의 사면을 대통령에게 강제하고 그런 방식으로 뭔가를 만들어 보려고 했는데 조국을 통하여 지금도 계속 이것은 이어지고 있죠. 그죠? 이게 뭐 통하겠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김어준이가 모르는 게 하나 있는데, 이자, 이자는 시대 정신이 없습니다. 응? 그 시대에 먹히는 역사의식이 있는데 이런 것은 신경 쓰지 않고 자기가 직관적으로 딱 어떤 정치인을 띄우면 어? 그러면 국민들이 거기에 따라야 된다라고 생각하는 과대망상증 환자죠. 그죠? 김어준의 직관에 따라서 민주당이 장악됐다는 거. 정청래 정신 차릴라나 모르겠어. 딴지 게시판에 가서 글을 올리는 민주당 대표, 그죠? 뒤에서 계속 이런 짓을 하고 있죠. 그죠? 이런 거야. 그러니까 어떤 이리떼가 수천 마리의 양우리에 침입해서 양들을 잡아먹고, 그런데 어느 날 이 양들이 합세해서 이리떼들을 몰아냈는데 성공한 거예요. 내란을 진압한 거야. 이 전쟁이 끝나고 뭔가 거기에 빈 공백이 생기겠죠. 기진맥진한 상태, 정신이 없는 이런 상태를 틈타서 그 빈 공백을 점령하여 문재인을 끌고 와서 문파 정치를 다시 이재명 시대에 열려고 한 정신병자예요. 어? 근데 이 싸움이 안 되는 이유가 지금 이십일 세기 이천이십오 년은 이재명의 시대거든. 국민은 이재명에게 권력을 승인하고, 그죠? 국가를 잘 통치하라고 맡긴 거야. 그리고 이재명은 단 한 번도 자기 자신을 섬기고 숭배하고 이재명 빠 정치를 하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정말 조용하게 정치력을 행사하잖아. 국민을 주인으로 모시고 국민 주권 정부를 출범시켰잖아. 그죠? 그런데 이재명 시대에 문재인을 끌고 오는 시대착오를 벌이는 게 김어준의 대가리인 거예요. 응? 이 나라는 실패할 수밖에 없겠죠. 그죠? 이 내부로부터 어? 어떤 이재명의 힘을 빼서 섭정 정치질을 하려고 했던 응? 저 무능한 문재인이라고 하는 이미 시대가 끝난 과거의 기호를 갖고 와서 이재명 시대에 그걸 통용시키려고 하니, 물론 조국이라는 자를 업고 뭔가를 하려고 했죠. 정치력도 없습니다. 이런 짓을 하려면 이재명 정부의 삼 년이나 사 년 지난 이후부터 조금씩 뭔가 어? 바람을 넣어서 작당을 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이재명 정부가 되자 말자 문재인을 끌고 오면서, 그죠? 혁명의 주체인 것처럼 문재인을 주인공으로 만들고, 정말 과대망상증 환자죠. 음? 거의 정신병적 수준입니다. 분열증에 걸린 자 같아. 그래서 이재명 시대에 문재인이라고 하는 다 사용된 기호, 실패한 기호, 어? 촛불혁명을 말아쳐먹고 빛의 혁명의 주인공으로까지 등극하려고 했던, 음? 이런 시대착오적인 발상을 갖고 있으니 그게 먹히겠어요? 실패한 거야, 여러분. 완전. 응? 이 싸움은 아무리 이 무당이 자기 능력이 많고 자기 직관이 뛰어나고 자기 나름대로 어떤 그림을 그릴 수 있다라고 해도 여기엔 철학도 없고 시대정신도 없고 아무것도 없어요, 여러분. 아무것도. 단지 김어준의 직관인 거예요. 응? 그러니까 이자가 기획하는 모든 대통령 후보들은 뭐 다 무능력합니다. 어?
에스엔에스 중독, 그리고 다큐를 찍고 어? 강연을 하고 책선전을 해서 뭔가 정치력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실행 능력은 전혀 없는, 어? 결과물을 만들어내지 못하는 이미지 정치, 빠 정치, 그죠? 이게 얼마나 무능력한지를 국민들은 이미 알고 있는 거야. 이게 시대착오적인 거예요. 그게 다 죽은 그 기호를 갖다가 새로운 시대에 끌고 오니 그게 통용되겠어? 국민이 바보가 아니잖아. 그죠? 한 번 속지 두 번은 안 속거든. 한 번 실패했으면 정신을 차리고 이런 짓을 하지 말아야 되는데, 김어준의 그 욕심과 오만은, 그죠? 그치지 않겠죠. 계속 대통령을 기획하면서 대통령 만들기를 해 나가겠죠. 이 무당이 하는 짓이 그런 건데, 문재인을 만들고 실패했으면 그걸로 끝내야지. 대한민국이 얼마나 많은 해악을 갖고 왔어. 어? 내란을 통과하면서는 본인이 대한민국의 애국자인 것처럼 지금도 매일 자기 광고를 하죠. 그죠? 그런데 민주당이 정권을 잡으면 이자는 정말 해악한, 어? 독약과 같은 존재야. 파르마콘과 같은 존재라고. 노무현을 팔아서 얼마나 시대착오적이야. 지금 에이아이 시대로 가고 있는데요. 노, 지금도 노무현을 팔아서 문재인을 끌고 오는 이런 정치. 그래서 이 기반 위에서 조국을 세우려고 하는데 이 무능력한 자가 무엇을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시대에도 맞지 않아. 이재명 시대에 조국을 띄운다는 게 그 제정신이에요, 여러분. 그런데 민주진보 진영의 대통령 후보자가 한둘도 아닌 거야. 이 싸움은 김어준이가 이길 수 없습니다. 김어준이가 예도티비를 볼 리도 없지만은, 어? 이 자가 무슨 철학에 관심이 있겠어? 철학적 사고를 하겠어.
어? 어용 지식인 박구용이가 있는데, 그죠? 어? 여러분들 생각해봐. 이 싸움은 김어준이가 이길 수 없어요. 시대 정신을 못 읽는데 이 시대의 에피스테메는 이재명과 함께 가는 거죠. 그죠? 국민이 승인한 건 문재인이가 아니라 이재명이에요. 조국이 국가를 운영해 가는 게 아니라고. 지금은 조국의 시대가 아니라고. 인물도 아니지만 깜도 아니고, 그죠? 자기 당에 성비위 사건이 일어났을 때 이자가 해결해 가는 방식, 여러분 딱 셀럽입니다. 에스엔에스 놀이에 정말 대마왕은 될 수 있을지 모르지만은 이자가 자기 정치력을 갖고 국가를 운영할 수 있는 그런 인물이냐. 어? 끊임없는 피해자 팔이와, 그죠? 어? 대한민국의 엘리트주의에 빠진 그런 무능력한 자죠. 그죠? 조국, 아이고, 소가 웃을 일입니다. 이런 시대착오적인 짓을 하니 이 싸움에 이길 수 있겠어요, 여러분? 김어준 정말 정신 차려야 돼. 정청래 더 이상 조종하지 말고, 어? 자기 꼬라지를 알아야 되는 거죠. 어? 김어준이가 뭐야? 어? 자기가 대한민국의 어? 권력 서열 일, 이 위나 되는 것처럼, 그죠? 대통령을 기획하고 거의 정신병 수준이죠, 그죠? 이 자를 통하여 내란이 일어난 거야, 여러분. 정성호 장관을 저격하고, 어? 대통령실과 삐걱거리고, 그죠? 이 정청래 지금도 계속 놀아나고 있죠. 이 내부로부터의 난이 정말 무서운 거야. 이재명 대통령이 이걸 육 개월 만에 제압한 거야, 여러분. 김어준 안 됩니다. 국민들이 한 번 속지 두 번 속겠어요. 촛불혁명을 말아쳐먹었으면 빛의 혁명까지도 지가 주인인 것처럼 문재인을 끌고 와서 조국을 옹립하려고 하는, 어? 이 시대착오적인 새끼. 지금이라도 정신 차려야 됩니다. 지금이라도. 어? 여러분 생각해봐. 미셸 푸코가 말과 사물에서 말하는 것처럼 르네상스 시대에는 유사성이, 그죠? 그 시대의 에피스테메였어요. 말과 사물을 이어주는 인식론적 틀, 이것은 무의식적 장이죠. 그죠? 무의식적 장으로서 그 에피스테메, 르네상스는 유사성이 지배했던 시대였어요. 그 이후 고전주의 시대가 되면서 이 유사성은 표상으로 변하죠. 그죠? 그런데 십팔 세기 말과 십구 세기가 되면서 이 에피스테메는 실체가 돼. 그것은 노동, 생명, 언어, 그리고 역사를 통하여 나타나는 새로운 인간의 시대인 거야. 그런데 지금 이십일 세기는 뭐야? 예도가 볼 때는 이십일 세기의 에피스테메는 실제와 픽션이 뒤섞인 시대, 픽션과 실제가 완벽하게 구분되지 않는 시대, 때때로 픽션이 실제를 잡아먹는 시대, 그게 이십일 세기야. 에이아이로 가는 시대예요. 정치는 이제 에이아이 시대에 어떤 방식으로 사회 구성체를 조성해야 되는지, 응? 이재명의 시대인 거야, 여러분. 각 시대마다 인식론적 단절이 있어요. 미셸 푸코는 이것을 바슐라르로부터 갖고 오죠, 그죠? Coupure épistémologique. 인식론적 단절이 있어서 지나간 시대의 기호를 끌고 와서 새로운 시대에 적용시켜 봐야 그 단절을 융합시킬 수가 없어요. 융합시키는데 이런 무당이 성공한다면 대한민국의 미래는 퇴행하겠죠. 그죠? 지금 이 시대에도 노무현을 팔아서 문재인을 정당화하고, 그죠? 거기에 조국을 옹립하는 정말 시대착오적인, 음? 정치의 종교화, 정치의 감성화, 정치의 이미지화를 갖고 온 이자, 그죠? 어? 이미 지나간 시대는 새로운 시대와 인식론적 단절이 있어. 지나간 기호를 갖고는 국민을 절대 설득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한번 생각을 해봐. 그런데 김어준은 자기의 직관으로, 그죠? 어?
실패한 아버지 상을 갖고 계속 연결하려고 하니 이 싸움이 싸움이 되겠어요, 여러분? 자기 구독자 삼십만이 자기 방송을 생방송으로 본다라고 하는 휘브리스에 빠져서 어? 자기가 마치 대한민국 전체를 들었다 놨다 할 수 있는 존재인 것처럼 과대망상에 빠진 거죠. 슈레버 판사 같은 자야, 여러분. 프로이트가 정신분석했던 음? 시, 신의 아내가 되어서 이 세계의 모든 존재자들을 탄생시킬 수 있다라고 하는 그 망상, 그죠? 어? 이 새로운 시대에 인식론적 단절이 되어 국민은 이미 미래를 향하여 나아가고 있는데 과거의 죽은 기호를 갖고 그것을 갖고 통용시키려고 하니, 응? 그래서 김어준이가 갖고 온 민주진보 진영의 그 무시무시한 빠정치, 그죠? 문빠정치, 계파, 그리고 친목정치, 이런 자들은 정말 무능력해서 자기들 내부의 어떤 부와 명예는 추구할지 몰라도 국가 전체를, 그죠? 어떤 궤도로 올려놓을 수 있는 그런 정치력은 없는 거예요. 김대중이 갔던 길, 그죠? 어? 노무현에 갔던 길 역시 이 자들은 결코 성취할 수 없어. 왜? 노무현을 팔면서 창조하지 못합니다. 무능력한 자들이에요. 문재인 때 봤잖아. 조국, 예도가 볼 때 조국은 문재인보다도 무능력하지 않을까. 응? 이 자가 지금까지 했던 행보를 한번 봐봐. 감옥에서 나와서. 어? 전부 다 이벤트 정치예요, 여러분. 전부 다가 이미지 이벤트 정치, 여러분. 거기엔 정치 철학도 없고, 그리고 대한민국에 대한 큰 그림도 없어요. 어? 이런 자가 무슨 정치를 한다고 나와서, 그죠? 이재명 시대에 자기가 뭐나 되는 것처럼, 어? 무능력한 새끼들. 내부에 이러한 난이 있었다는 거야. 그리고 외부에는 검찰과 언론의 결혼을 통하여, 그죠? 계속해서 보수라고 하는 새끼들이 작당질을 해왔는데 이젠 이게 통하지 않는 거야. 그리고 윤, 윤석열의 내란도 이젠 점점 지나가겠죠, 그죠? 보수의 어떤 계략이 통하지 않는 거야. 지금은 구구가 됐죠, 그죠? 이 레거시 언론 새끼들. 그래서 어린아이와 같이 앵앵거리는 정치 검찰들의 말을 그대로 받아쓰면서, 응? 어머니의 역할을 하고, 그리고 정치 검찰들이 정치질을 할 수 있도록 지금까지 이데올로기적 장을 형성해 왔던 이 더러운 집단들, 그죠? 내부와 외부가 이제 전부 다 청소되는 그런 시대, 이재명 시대가 이제 마침 시작되는 듯한, 그죠? 이 모든 것을 육 개월 만에 정리하고 대한민국을 미래로 이끌어갈 수 있는 이재명 대통령의 시대가 지난 유월부터가 아니라 지금부터 시작된 듯한 느낌이라는 거야, 여러분. 아, 이재명의 정치력 엄청나죠, 그죠? 어? 앞으로도 이재명의 시대, 그죠? 이재명의 시대가 잘 열리면 대한민국 전체가 잘 되는 거잖아, 그죠? 예도는 응원합니다, 여러분. 주스!